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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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니, 여기서 하고 계셨네요.
아, 저는 아, 작가분 한 두 분만 오실 줄 알았는데 아, 이렇게 많이 오셨네요. 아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네.
인사도.
네, 안녕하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 예.
네.
아, 대표로 한 번만 하신 거예요?
아,
아, 네, 네. 네. 아, 예. 아, 제가 지금 인터뷰한 지가 지금 꽤 오래돼서 이게 지금 잘 할 수 있어요.
편안하게
예, 지금.
차 한잔.
아, 예.
그냥
아니, 오랜만이라, 예. 아, 지금 의자가 많이 뜨거워졌네요, 지금. 갑자기 열이, 열이. 아, 저는 이렇게 카메라를 가져오신지 잘 몰라가지고, 네, 편하게 왔는데, 예. 쓰면 되나요? 네, 이렇게. 저 뭐, 아, 아, 질문을 주시는 거예요?
네.
네, 질문 주시면.
각서종이 같은 거를.
아니, 아니, 이런 거 별로 안, 사실 많이 안 좋아하는데. 예.
사실 저는 사실 제일 궁금한 게 육 년 반, 거의 칠 년을 너무 오래 쉬셨잖아요.
네.
그 기간이 어떻게 하다가 이렇게 길어진 건지.
네. 아, 이걸, 이걸 어떻게 얘기해야 되나? <clears throat> 그러니까 저는, 어, 생각을 아예 안 했죠. 사실은 이제 생각을 안 하고, 어, 생각도 안 하고 자신도 없고, 뭐, 음, 요즘 시간이 좀 잘 안 갔어요, 사실은. 그냥 하, 어, 하루하루 정해진 그냥 스케줄에 따라서 그냥, 그냥 하고 나면 그냥 하루가 다 가고 이제 한 달이 가고 뭐 이렇게, 이렇게 좀 시간이 좀 잘 갔는데, 이게 이제, 어, 이제 저한테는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약간 그 시간이 또 멈춰버린, 멈춰버린 거잖아요, 제 인생에서. 그래서, 아, 좀, 좀 많이 느꼈죠. 그러니까 분에 넘치게 살았구나. 근데 그거를, 그거를 왜 내가 좀 캐치를 못하고 자꾸 이렇게 엉뚱한, 엉뚱한 짓을 했을까라는 좀 생각을 했어요. 네. 아직도 사실은 고개를 잘 못 들겠습니다. 네.
되게 큰 결심을 하신 거잖아요. 그런 어떤 뭐 결정타가 될 만한 어떤 계기 같은 게 있었는지가 일단 좀 궁금하거든요.
아기가 생기면서, 아기가 생기면서 이제 좀 결정적인 것 같아요. 예. 가족이 생기면서 조금, 음, 좀, 아, 부담도 되고 조금, 그 부담도 되고 힘도 됐어요. 예, 그 부담과 힘이 동시에 오더라고요. 그때 또 타이밍이 저희 그 대표님께서 뭐 지금 타이밍이 아니면 이제 너는, 너는 내가 볼 때 이제 십 년을 이제 넘길 수도 있겠다. 그렇게 되면 너는 이제 나이 먹고 이제, 이제 뭐 그냥 영원히, 영원히 이제 기회가 안 올 수도 있을 것 같다라고 약간 무섭게 얘기를 했어요. 예, 근데 갑자기 그 얘기 듣는 순간 내 남은, 내 남은 에너지를 그냥 다 쏟아서 그냥 보여드리자. 어, 약간 그런, 그런 마음이 생겼어요. 예.